한국일보 오월 삼십일일 기사, 기사 봅시다. 자, 일면 기사입니다. 사드 네 기 추가 반입, 청와대 보고 안 했다. 조선일보 방금 들으신 분들은 조선일보하고 논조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나시죠, 그죠? 자, 부제가 이렇습니다. 매우 충격적. 한, 한민구 국방장관의 전화 확인, 환경영향평가 회피 목적인지도 조사. 국방부 업무보고 때 보고 안 해, 업무보고 다음날 설명. 국방부 해명에 청와대 발사대 반입 내용은 없었다 반박. 예, 그렇다고 합니다. 제주 전국, 전국 땅값 일 년 새 오 점 삼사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제주도는 십구 퍼센트 올랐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김부겸, 김현미, 도종환, 김영춘 내각 관련한 이야기 있고요. 파견업체가 월급 십육 퍼센트에 사 대 보험료까지 떼가요. 요건 이제 그 도급이죠. 그러니까 파견 근로자들에 관련한 이야기인데, 용역업체가 중간에서 그냥 사람 장사해주는 곳인데 정말로 한 일 없이 돈을 엄청 떼갑니다. 정말로 많이 떼가요. 지금 여기 기사 제목에도 이제 그냥 당장 월급 십육 퍼센트를 떼가고 사 대 보험료까지 떼간다. 얘들이 그럴 필요 없는 거거든요. 직접 고용하면은 노동자들은 훨씬 더 많이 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직접 고용을 안 하게 되죠. 왜냐하면 용역 맡긴 게 싸니까. 그리고 그 싼 입찰가에 대해서 용역업체는 또 노동자한테서 그걸 떼가는 거예요. 개쓰레기들이죠. 완전히 개쓰레기들인 겁니다. 근데 이게 좋다고 빙신들이 그 뭐예요? 빙신들이 그 <clears throat> 용역, 그러니까 뭐예요? 그 공공기관에서 직접 고용 안 하겠다고 지랄병 하는 거 보면은 그 새끼들은 인간 새끼인가 사람 새끼인가 뭔가 참 의문이 많이 들어요. 일단 파견 근로자 관련 이야기가 있고 아마 사면에 또 나오겠지. 자, 이면입니다. 나도 블랙리스트 올랐다. 행동하는 대중시인이자 의원 도종환 관련 이야기고, 아마 뭐 도종환, 김현미, 그 다음에 김영춘, 뭐 김부겸 요렇게 이제 이, 삼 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김부겸은 장관 하면은 장관이 최고점 아닐까? 아니면 국무총리까지 할란가 나중에? 대통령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그런데 행정은 잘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김부겸은 이제 뭐 수성구에서, 대구 수성구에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파란을 일으켰었지. 자, 사면입니다. 장관 후보자 막바지 검증, 의원 추가 입각 가능성 있다. 뭐 그런 얘기 있고. 오면 여당 이낙연 인준 총력 설득, 한국당 부적격 고수다. 부적격 고수. 자, 이낙연 관련해서 이야기가 아직 있고. 이또 뭐야? 개새끼도 주인 따른다. 고성 욕설 한국당 난장판 토론회, 박 전 대통령 탄핵 책임에 대해서 뭐 그렇게 자유당 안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육 면입니다. 하반기에 공무원 만 이천 명 추가 채용. 아까 그래서 노량진에 사람 몰린다라는 기사가 조선일보 있었죠, 그죠?
고위공직자 검증 기준 마련, 국회 따로, 국정기획위 따로. 예, 인사청문회 제도 개선 관련해서 뭐 뭔가 권한 관련해서 충돌이 좀 있나 봅니다. 팔 면입니다. 파견 노동자 직접 고용 때는 임금 이십 퍼센트 상승 효과. 우리가 보통 용역이라 그러는 사람들이 파견 노동, 파견 근로자들인데, 파견 근로자들에서 관련된 내가 방금 얘기했었죠, 그죠? 중간에 사람 장사하는 새끼들만 돈 받아쳐 먹는 구조고, 거기 가서 일하는 사람들은 멀쩡히 일해놓고 돈을 덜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없어져야 돼요. 반드시 없어져야 됩니다. 꼼수로 급성장한 파견업체 공식 수수료는 십오 퍼센트 수준이지만 십오 퍼센트도 많다, 씨발. 퇴직금 등 빼돌려 부당이득 챙겨. 학교조차도 파견직 확산. 일상적 차별이 더 큰 문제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새끼들 없어져야 돼요. 그걸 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청 같은 데 있잖아요. 시청이나 그런 데서 파견 근로자 쓰지 말고 용역 쓰-, 그러니까 용역 쓰지 말고 직접 고용하라고, 간접 고용하지 말고 직접 고용하라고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도 이 씨발놈들이 듣질 않아요. 대가리가 없는 것 같아. 예, 구청장들이 대가리가 없는 것 같아. 시장들이나. 그죠? 십 면입니다. 무죄에서 유죄, 유죄에서 무죄 취지. 이석채 사십삼 개월 법정 유랑. 이게 누구지? 백십, 백삼십일억 원대 횡령 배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석채 전 케이티 회장이 서울고법에서 네 번째 재판을 받게 됐다. 아, 그거네. 그때 그 위성판 새끼인가? 위성판 새끼인가? 다른 새끼인가? 이명박 정권 때에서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케이티 회장으로 승승장구했다는 사람인가 봅니다. 자, 십일 면입니다. 뭐 나머지는 별, 별 얘기 없고요. 십일 면입니다. 패혈증 사망 급증 삼 대 증상 기억하세요. 넘어가고요. 오늘 조선일보는 아까 무슨 얘기가 있었지? 일자리 추경 관련한 얘기가 있었고, 한국일보는 파견 근로자 관련한 얘기가 사실 오늘 기사 중에 제일 중요한 얘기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뭐 정치 이슈를 제외한다면 저는 그렇다고 느껴지는데, 그 다음에 또 쓸데없이 겨를이라는 기획기사로 한국일보가 뒤쪽 면들을 도배해놨는데 넘어가겠습니다. 자, 경제면입니다. 이십일 면입니다. 부가세 원천징수 추진에 카드업계 유탄. 사십 년 만에 납부체계가 바뀐답니다. 신용카드사 통해서 대리납부하는 방식으로 바뀐다 그러는데, 기재부에서는 반대하고 싶은데 반대를 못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네요. 국세 징수 부담, 카드 업계는 반발. 그러니까 카드 업계가 이거를 징수한 다음에 다시 또 줘야 되니까 자영업자 자금난 우려의 목소리도 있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이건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난 잘 몰라요. 솔직히 난 경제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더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아무튼 카드사들이 뭔가 좀 부담이 늘지 않겠나 싶은데 뭐 그 새끼들이 그 받아처먹는 돈이 얼마인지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그, 그 좀 세금 대리 업무도 좀 해도 시켜도 되지 않겠나 생각도 드네요. 저런 게 구조조정이지. 오늘 대운세는 반가운 단비가 내리는 격이다. 자, 삼십 면 오피니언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통합 로고. 모르겠다. 넘어갑시다. 자, 고 현홍주, 현홍주 대사님을 보내며 헌법재판소 설치와 탄핵심판 기능 역설, 공직 마친 후 로펌에서도 늘 국익을 걱정, 인생의 멘토를 잃은 슬픔에 두 손 모아. 예, 뭐 오종남이란 사람이 쓴 글인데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뭐 현홍주라는 분, 아니, 현홍주 법관, 법관 출신이지 로펌 변호사인가 본데 이 양반의 이제 업적에 대해서 한번 쭉 적어놓은 글 같습니다. 탄핵 관련한 이야기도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박근혜가, 박, 박근혜 가지고 노리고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강경화 빅딜 희생양은 안 된다. 국제부장이 쓴 글인데 요게 뭐냐면은 이낙연 통과시키고 강경화는 내쳐라 라는 게 이제 빅딜입니다. 빅딜. 외교부 장관은 다른 사람을 지명하라는 거죠. 근데 요건 안 된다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 글 내용인 것 같고. 삼십일 면입니다. 기업 활성화 없는 일자리 만들기. 오, 시장적인, 시장, 시장주의적인 어떤 칼럼이네요. 고려대 경제학과 초빙 교수라는 사람이 쓴 글인데, 그 요점은 이겁니다. 요점은 이거예요. 정부가 공공부문에 일자리를 창출해도 그것으로 일 인 기업을 비롯한 기업 생태계의 악순환 구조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뿐만 아니라 공공부문 노동시장이 커질수록 좋은 공공부문 일자리와 나쁜 시장 일자리의 일자리 양극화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우려가 있다는 점을 정부는 주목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요점은 이겁니다. 따라서 새 정부의 일자리 만들기 정책은 공공부문의 일자리 창출에 그칠 것이 아니라 기업 생태계 악화로 인한 일자리 감소와 일자리의 질적 악화 문제에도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
예, 그렇습니다. 요런, 요런 얘기입니다. 시장적이긴 한데 이제 시장적으로 뭐 극단적으로 쓰레기 같은 글은 아니고요. 중도적으로 나름대로 균형 잡힌 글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설입니다. 청와대 사드 발사대 추가 반입 조사 지시 파장에 주목한다. 조선일보 아까 뭐라 썼는지 기억하세요? 자, 일부 장관 후보자 인선, 지역균형과 여성 중시가 돋보여. 세월호 재조사 필요성 높인 황교안 세월호 외압 의혹. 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황교안이는 곧 털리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걸로 오늘 신문 브리핑 끝입니다. 조금 쉬다가 방송 켜놓고 조금 쉬다가 이제 로마 토탈워 투를 이어서 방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